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순도가 높은 금을 만들기 위해서는 금 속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해야 합니다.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높은 열을 가하는 것입니다. 열을 가하는 불의 온도가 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욱더 순도가 높은 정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때로부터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예수님의 사역의 대전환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갈릴리 사역을 마무리하시고 예루살렘과 십자가의 사역을 향해서 나아가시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말씀이 여러 번 예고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첫 번째 고난에 대한 예고의 말씀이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지난 몇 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많은 훈련을 받아왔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가치, 유대인의 가치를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가치를 가진 참 제자로 준비되기 위해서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말씀을 배워왔습니다. 이제 그 예수님의 가르침은 한 단계 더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이 곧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 라는 그런 가르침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반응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는 것을 완강하게 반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베드로는 모든 제자들을 대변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가로막으려고 합니다. 베드로의 말에 예수님은 즉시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예수님이 십자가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것은 인간의 생각이요 사탄의 생각이요 방해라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진정한 제자도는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생각과 너무나도 차이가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참 제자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서 나의 영광을 얻는 것에 소망을 두기보다는 하늘의 영광과 소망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주님과 같은 삶을 살기를 사랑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대접받기보다는 대접하고, 인정받기보다는 인정해주고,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해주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해주고, 섬김받기보다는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의 제자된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면 따를수록 우리가 장차 받게 될 하나님의 영광과 상이 크다라는 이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의 영광은 잠시 있다 사라지는 영광이지만 우리가 장차 하늘에서 받게 될 영광은 영원한 영광이요 영원한 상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늘의 영광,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삶은 다를 수밖에 없죠. 내일은 그 하늘의 영광을 경험하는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내일부터 주일 새벽 여섯 시 삼십 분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주일 성수를 향해 믿음의 첫 발을 내딛는 우리 소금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